가스라이터의 특징. 가스라이팅이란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 그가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므로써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1. 조건부 사과를 합니다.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반성이나 미안함보다는 상대가 먼저 잘못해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자기 변명을 합니다. 2. 특별 대우를 당연시합니다. 자신은 상대방이나 남들에게 당연히 좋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이 강합니다. 3. 강약 약강의 태도를 보입니다. 강자에게는 약하게, 약자에게는 강하게 행동하는 특성이 있다. 4. 상대의 약점을 공략합니다. 상대의 약점은 곧 나의 무기. 상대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하거나 통제하고 싶을 때 이 약점을 들먹이며 옴짝달싹 못하게 합니다. 5. 거짓말과 지적 비난을 일삼습니다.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끊임없이 상대의 외모나 말투, 행동 등을 지적하며 야금야금 자존감을 갉아먹으며 상대의 정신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6. 무책임하고 항상 남 탓을 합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책임이나 잘못도 없고 자신을 제외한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7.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감정적으로 무척이나 메말라 있고 다른 사람들의 입장이나 배려 따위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럴 만한 필요성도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8. 외모에 집착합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집착하고 외모를 꾸미는데 많은 시간과 돈을 들이며 상대방의 외모를 자기 방식대로 바꾸거나 사사건건 지적하고 합니다. 9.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상대를 과도하게 통제하거나 조정하려는 욕구가 강해서 지시를 거부하거나 자신의 뜻대로 상대가 움직이지 않으면 공포감을 조성하며 위협합니다. 10. 사람들 간에 이간질하며 상대를 고립시킵니다. 사람들 간에 이간질하는 것을 즐기며 이를 통해 서로 싸우고 미워하며 멀어지도록 하는데 능수능란합니다. 스테피니 몰터 시카스 가스라이팅.